아, 드디어 스쿠버 다이빙 일 회차 끝났습니다. 아까 전에 늦어가지고 뛴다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랜만에 하는 거라 아주 멋졌습니다. 여기는 망고베이고요. 물이 진짜 깨끗해요. 들어가자마자 거북이를 봐가지고 와, 진짜 좋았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일 회당 보통 한 육만 원, 칠만 원 받죠? 여기서는 무조건 많이 하는 게 돈을 버는 그런 겁니다. 꼬따오는 다이빙의 성지예요. 그래서 고프로의 영상을 조금 많이 한번 담아볼게요. 도착했습니다. 낭유안 근처에서 스쿠버를 할 것 같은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. 큰 고래상어 같은 걸 좀 봤으면 좋겠어요. 한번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디어 끝났습니다. 아, 너무 좋았어요. 내일은 더 깊은 데로 간다고 하니까 고래상어를 봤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을 기약합니다. 음, 오전 다이빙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시야가 너무 좋아요. 삼십 분 정도 이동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도착해서 다시 또 한번 찍어볼게요. 어, 드디어 한 타임이 끝났습니다. 여기가 춤폰 피나클이라고 꼬따오의 스쿠버 명소죠. 애들 한번 놀려보겠습니다. Did you see the whale shark?
Yeah, did you see it?
Yeah! Very big! Nine meter!
Really?
Yeah!
See a baby.
<laughs> 아, 드디어 두 번째 타임이 왔습니다. 이번에는 고래상어가 나타나길 바라봅니다. 아, 바다는 참 예쁜데 말이죠.
스쿠버 다이빙을 마치고 지금 피자를 먹으러 왔어요. 여기 그 밤마다 <laughs> 밤마다 사람이 엄청 많길래 뭐 하는 데나 싶어서 갔더니 이제 피자집인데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손 떨리는 거 보니까.
여기 좀 피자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. 어. 아니 왜냐면 가격대가 꼬따오에서 제일 비싼데 이게 비싸서만 좋은 게 아니라 보면은 전문 얘네들이 막 여기서 엄청 반죽해대고 있어요. 막 하루 종일 반죽을 하더라고요. 예. 근데 보면은 가격대는 뭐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뭐 피자 한 판에 싼 거는 뭐, 뭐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, 요, 아, 요거는 너무 기본이고, 마르게리타가 한 만 원 정도 하고, 뭐 만 원, 만 이천 원, 뭐 비싼 거는 한 만 육천 원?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비슷하죠. 스파게티 쪽으로 한번 보면은 스파게티도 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, 뭐 만 사천 원, 뭐 요런 라인. 그러니까 꼬따오에서 이 정도면은 어 진짜 비싼 데거든요. 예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밤에 이태리 애들, 그러니까 뭐 서양 애들이 되게 많이 가는 거 보면 뭐 맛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일단 나무가 끝장납니다. 와, 씨. 이런 나무를 끼고 인테리어 해놓으니까 또 자연주의 좋아하는 서양 애들은 또 환장하죠 또. 예. 어쨌든 간에 뭐 배달도 진짜 많이 나가고 계속 배민처럼 막 배달 막 하러 나가더라고요. 인테리어도 이 정도고 노래도 다 이태리 노래로, 이태리 노래, 태국 노래 섞어서. 어. 음. 배달 나가네. 여전히 우리나라 똑같네. 배달 나가는 애들 담배 피고 나가는 거. <laughs> 음, 좋다. 음식 나올 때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와, 어. 수영장 모임. 로터스 요거 지금 공사하는 것 같은데 요거 수영장 생기면 로터스가 이제 대장이다, 대장.
핸드폰 있어.
내, 내가 지금 찍고 있잖아. <laughs> 거기에 어.
아니, 어디?
열면 돼. 큰데 열면 돼. 와, 진짜 예쁘다. 닫아줘. 야, 이거 한 이, 삼 년 뒤에 오면은 로터스가 완전 메인 잡고 있겠다, 여기. 한국 사람. 어?
어디?
야, 진짜 예쁘다. 야, 그림이다, 이거 진짜. 애들 구경하고 있고. 그지? 야. 야.
하늘은 안 예쁘다.
참. 우리나라도 어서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. 예쁘네. 아, 바닷가에 앉아가지고.
어, 대마 냄새.
야, 석양이 지면서 여기에 어? 저렇게 비치볼 하면은 얼마나 재밌을까.
가자.
우리 어디 앉아서 이거 좀 마시자. 우리도 여기 앉을래? 석양 보자. 우리도 앉아서 앉아서 석양 보자. 응. 내, 내 그거를 의자로 활용해라. 넌 놓지 마.
어, 난 없어.
음. 야, 잘한다 쟤. 누구야? 역시 현지인이구만.
<laughs> 왜 나한테 하는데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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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<laughs> 아니, 이거 털었는데 와.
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지금 우리 수박 주스 있으니까 온 거야.
내가 턴 거야. 아니야, 이거 손 털었는데 오잖아. 이야.
응. <laughs> 아, 좋다. 석양 진짜 예쁘다, 그지? 어?
응.
와, 저기 빨갛냐, 저렇게. 어우, 잘한다, 쟤. 역시 현지인이야. 나도 저거 할 줄 알았으면 나도 하고 싶다. 와, 배구네, 배구.
우와, 날씨는. 어, 그리고. 와.
잘한다. 역시 현지.
어, 오늘 진짜 말랐다.
어. 현지 애들이 탄력이 좋아.
다리 봐봐.
어. 어?
<laughs>
지도 더우니까.
음, 여기가 제일 좋다. 해지는 거 보면서 천하 편하게 있고.
아, 다 찍으니까 일어나. 나이스 타이밍.
드디어 마지막 날이에요. 어때 기분이?
아쉬워.
아쉬워?
어, 가기 싫어.
가기 싫지?
어.
내가 그랬잖아. 마지막 날 되면 가기 싫다.
나 무조건 또 올 거야.
무조건 또 올 거야?
어.
<laughs> 아, 진짜 아쉽다.
나 다시 돌아온다. I will be back.
어, 어제 진짜 그 레이디보이 쇼를 봤는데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세 번째 올 때 동안 한 번도 안 봤는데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안 봤는데 와, 진짜 재밌더라고요. 방콕에서는 한 번 봤는데 그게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 막 입장료 백오십 바트 술 한 잔 포함인데 소주 한 병을 줘요. <laughs> 그것 때문에 그냥 한 건데 기대 안 하고 싸가지고. 근데 너무 재밌게 보고, 어, 소주 한 병?
소주 한 병이라고 하면 안 되지.
아, 소주 한 병이 이제 그 과일 소주 한 병인데, 어, 어쨌든 그 막 그 자몽 소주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몰라야지, 몰라야지.
복숭아 소주. 이거 한 병 통째로 주는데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. 어찌됐든 간에 그거 그냥 먹으면서 쇼나 그냥 간단하게 보려고 했는데, 아, 맨 앞자리 앉았거든요. 좀 일찍 가서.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, 진짜. 미쳤었어요, 진짜. 앞자리 앉으면 이제 애들이 쇼를 해주거든요, 앞자리 사람들한테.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너무 재밌게 봤던 것 같고, 이제 마지막 밤을 장식을 하러 여기 맛있는 식당을 가고 있습니다. 하티앤비치 리조트 식당처럼 좀 괜찮다고 해가지고 가보고 있어요. 여기가 뭐야, 폭립? 폭립 여기도 유명하고, 그 다음에 뭐 갖가지 음식들이 다 괜찮다 그래가지고, 어, 여기 여기 좀 괜찮잖아.
여기? 아, 응.
여기가 코랄 뷰, 어, Charcoal Bay 여기다. 여기에요.
좋은 자리가 없잖아.
어, 저기 있다. 저 자리 하나 있다. 안에 내부가 일단은 이런 분위기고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음, 손님도 많이 오고. 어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아, 여기 되게 잘 나오네요. 어, 요게, 이게 뭐였지?
뭐야?
그 바베큐 립에다가 이거 Chinese noodle에 뭐 청경채. 그리고 이거는 오리 다리구이, mashed potato. 음, 이거 밥이랑 감튀랑 먹어봐.
맛있어. 먹어보자.
오리 어떤지. 소스 찍어서.
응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아스파라거스 많이 줘서 좋다야. 먹어봐.
어때? 괜찮은 것 같아?
근데 원래 이렇게 딱딱한 거야?
어?
딱딱한 거야, 원래?
바싹 구워서 나오는 거야.
아, 원래?
탄두리 치킨 하나 더 시켜도 돼.
맛있다, 근데.
맛있어? 어. 야채도 먹고.
먹어볼래?
응, 나도 하나 줘봐.
아니, 너무 딱딱한데?
내가 아까 말했잖아. 바삭하게 구운, 구운 오리구이라고.
아, 나 이 정도로 바삭할 줄 몰랐지.
<laughs>
아스파라거스 맛있다.
아스파라거스는 사랑이지.
맞지? 맛있어, 그거?
음. 맛있네. 음. 어, 여기 립 먹어봤는데 여기 어디야? 우리 코테이지 레스토랑? 첫날 먹었던데 거기 립보다 여기가 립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.
응.
얘가 좀 더 고급져.
음. 여기는 비싼 만큼 맛은 더 있는 것 같네요. 음. 그래도 둘 다 맛있어. 빨리 먹고 이제 딴 데 또 가보자고. 와, 제 선풍기 안에 도마뱀이 들어가 있어요. 완전 새끼. 대박. 가져가고 싶다.
사진으로도 찍어.
어. 보이죠, 다리?
아니, 사진으로도 찍으라니까.
어. 보인다. 이거 가져가고 싶은데 어떡하지?
뭘 가져가.
잘했어.
아, 저기 너무 좋아하는데.
잘했어. 우와, 너무! 우후! 잘했어.